오늘 우리 교회 이 새생명 초청잔치가 우리들에게 가장 큰 기쁨의 날이고 또 소망의 날을 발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으로 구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참 다양한 길이 있습니다. 자동차가 다니는 길이 있고 배가 다니는 길이 있고 비행기가 다니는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길 가운데 가장 어려운 길이 있다면 인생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많은 길은 이정표가 있고 또 원칙이 있어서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목적지가 분명히 나오지만, 그러나 인생길은 어떻습니까? 이정표도 없고 어디로 가야 안전한지 또 목적지도 알 수 없는 그런 불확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 인생에도 참 기쁨을 맛보고 참 소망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정표도 없고 목적지도 알 수 없는 인생길에서 우리로 하여금 어디로 걸어가야 하는지 그 길을 성경은 제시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다름 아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우리의 인생길은 참 기쁨과 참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왜 꼭 기독교만 구원이 있고 또 진리가 있고 왜 예수만 믿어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른 종교를 믿으면 안 되는가? 종교는 모든 것이 다 같은 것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는 왜 꼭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까? 훌륭한 인격을 위해서입니까? 또 성품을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교양을 갖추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입니까? 그렇다면 굳이 우리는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훌륭한 인격과 성품을 위한 것이라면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그 가르침대로, 공자의 가르침, 맹자의 가르침, 그런 가르침대로 믿고 산다면 그러한 좋은 인격을 갖춘, 교양을 갖춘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왜 꼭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왜 꼭 예수를 믿어야지만이 하나님 나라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절에 다른 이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님 외에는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다른 종교의 가르침을 따라도 훌륭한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 될 수 있지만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인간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하며 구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이고 또 어떤 상태에 놓여 있길래 하나님은 구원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치명적인 죄를 가지고 있는 죄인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 이 말씀을 듣고 아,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이래봬도 내가 얼마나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살아왔는데 나에게 죄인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죄인이라는 증거는 참 많이 있습니다. 먼저 성경은 모든 인간을 죄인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또 로마서 3장 10절에도 기록된 바 의인은 없으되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없다는 것은 곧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는 것을 이렇게 굳이 성경을 선언을 빌리지 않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존재론적으로도 얼마든지 죄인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늘 하는 말이 있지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사촌이 땅을 사면 내일처럼 축하해주고 기뻐해주고 좋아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상하게 배가 아프다 이런 거죠. 그뿐입니까? 내 속에 있는 죄의 열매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은 아무리 우리가 잘라내고 잘라내도 없어지지 않는 것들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 내 속에서 자라나게 되고 또 일어나게 되고 하는 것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보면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죄의 흔적들, 죄의 모습들, 이런 것들이 정말 얼룩진 것이라면, 흔적이라면 지워버릴 수 있겠는데 아무리 지워도 지워도 지워지지 않는 것이 우리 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와 내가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내가 죄고 죄가 곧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죄의 문제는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으며 내가 죄인이라는 피할 수 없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이 왜 죄인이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까? 죄가 인류에 들어오게 된 최초의 사건, 선악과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를 말할 때 선악과를 결코 말하지 않고 넘어갈 수 없습니다. 죄의 시작이 아담이 범한 선악과로 인해서 그 이후 모든 사람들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선악과를 말할 때 항상 나오는 질문이 있죠. 선악과는 왜 만들어서, 하나님이 왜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셨는가? 선악과를 만들지 않았더라면 죄를 범하지도 않았을 텐데. 이런 질문은 거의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그 나름대로의 목적과 기능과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는 정말 중요한 목적이 있고 역할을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으로 하여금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고 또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간을 향하여 위협한다거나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섬길 수 있도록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두심으로 인간으로 하여금 타락의 가능성을 열어두셨을 정도로 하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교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과 결혼할 때 여러분은 그 사랑을 어떻게 확인하셨습니까? 세상에 단 둘만 있다면 선택의 여지 없이 그 사람과 결혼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는지 하지 않는지 확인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많은 꽃미남이 있고 또 꽃미녀가 있잖아요. 꽃미녀인가요? 네. 송중기, 송혜교 요새 대세던데, 여러분 그렇게 나보다 잘생긴, 나보다 괜찮은 사람들 그렇게 많은데 나와 결혼해준 아내와 남편이 있음으로 인해서 참 그 사랑이 증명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은? 네. 여러분, 선악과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선악과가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타락의 가능성을 열어두셨을 정도로 우리를 그렇게 진심으로 교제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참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이렇게 그 사랑과 그 사랑의 심정을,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땅히 예배하고 섬기고 경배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선악과를 향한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선악과를 범한 것이 죄라면 그 잘못한 것에 비해 그 결과, 그 형벌이 너무 가혹하다는 것입니다. 예, 사실 그렇죠. 예, 과일 하나 먹은 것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영원한 사망에 처하시다니 좀 너무 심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질문들, 이런 생각들은 윤리적 차원으로 선악과를 접근하기 때문에 나오는 그런 질문들이고 생각들이고 그런 말인 것입니다. 선악과는 결코 윤리적 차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한 선악과 사건의 중심에는 인간의 고의적이고 또 자의적이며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려는 그러한 교만한 죄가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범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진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먹었을까요? 모르고 먹었을까요? 예, 분명 알고 먹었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모든 것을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게 되리라. 이 하나님의 준엄하신 말씀을 의도적으로 어겼다는 것입니다. 왜 아담이 고의적이고 또 계획적이고 의도적으로 어겼는가 살펴보면, 여러분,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시점을 놓고 살펴보면 하와를 갈비뼈에서 취하기 이전에 받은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악과 금지 명령을 하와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아담에게만 명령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까지 선악과를 금하신 금지 명령을 하신 후에 곧이어서 2장 18절 23절까지 하와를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 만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상 명령이 먼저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이 먼저고, 그 다음에 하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명령은 아담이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 직접 명령을 받지 않은 하와가 쉽게 뱀에게 미혹을 받습니다.
명령받지 않았기 때문에 미혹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하와에게 어떤 결과를 주시느냐면 잉태의 수고를 주십니다. 그러나 인류 전체의 대표로서 죄를 묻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담을 향하여 직접 명령을 받았던 그 아담에게는 그 하나님의 준엄하신 말씀을 그 아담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될지 그 아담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는 인류 전체의 대표로서 그 죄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아담은 하와가 줘도 먹지 말았어야 되는 것이죠. 아담은 그렇기 때문에 선악과를 범하면 정령 죽으리라는 것을 알고 먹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악과를 먹은 아담의 죄는 고의적이고 또 의도가 있는 죄다 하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이 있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아담이 이렇게 계획적이고 의도적이며 고의성이 있는 죄라는 또 한 가지의 증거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모든 과실을 임의로 먹을 수 있도록 아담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모든 풍성한 과일을 배부르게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선악과를 먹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의 그 많은 모든 실과를 임의로 먹을 수 있도록 자유를 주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실과 몇 개나 됩니까? 파인애플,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요. 코코넛, 바나나, 딸기, 수박, 배, 귤, 오렌지, 사과, 키위, 자두, 두리안, 망고, 산딸기, 머루, 아보카도, 구아바, 망고, 복숭아, 살구, 참외, 메론, 감, 레몬, 감, 감이 두 번 들어갔네요. 앵두, 체리, 무화과, 모과, 매실, 버찌, 오디, 석류, 한라봉, 셀 수 없을 정도로 과일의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많은 풍성한 과실을 마음껏 임의로 너의 마음대로 배고플 때 먹고 간식으로 먹고 야식으로 먹고 그렇게 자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단 말이죠. 여러분, 아담이 배가 고파서 먹었습니까? 만약 아담이 먹을 것이 없어서 에덴 동산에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파서 할 수 없이 선악과를 먹었다면 그처럼 가혹한 형벌을 하나님이 과연 내리셨겠는가?
그러나 수도 없이 많은 그 실과 그 과실을 먹을 수 있었음에도 선악과를 먹었다는 것은 고의적이며 계획적이며 아주 다분한 의도를 가지고 먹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 선악과를 어디에 두셨습니까? 동산 중앙에 두셨습니다. 동산 중앙. 예. 어떤 분은 이 동산 중앙에 뒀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참 왜 하나님이 동산 중앙에 두셨는가? 예. 동산 중앙에 가다가 먹고 배가 고프면 먹고 배불러서 다시 나오는 그런 효과로 동산 중앙에 하나님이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두시지 않았는가? 예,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배가 고프면 먹고 먹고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여러분, 진수성찬, 진수성찬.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배가 부르면 진수성찬도요, 보기 싫습니다. 먹고 싶지 않은 것이죠. 배가 부르면 먹고 싶지 않은 것이 우리 사람의 아주 본능인 것입니다. 동산 중앙에 두었다는 이유는 배가 부르면 가다 가다 배가 고프면 먹다 먹다가 배부르면 다시 돌아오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아담이 범한 죄의 성격은 바로 고의적이며 계획적인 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아담의 죄가 후손들에게까지 원죄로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원죄로 인해 모든 인류가 죄인으로 규정되고 낙인 찍혔으며, 그래서 인생이 허무하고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 인간은 이 죄 문제를 해결받아야 되고 구원이 필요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하는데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이시길래 믿어야 되는가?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잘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정확히 알지 못하고서는 결코 그분을 잘 믿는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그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말은 하고 고백은 하는데요, 무엇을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그 믿음에 대한 내용, 대상에 대하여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바를 설명하지 못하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은 자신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습니다, 믿습니다 맹목적으로 이렇게 말한다는 그 고백은 믿음의 대상이 불확실한 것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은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대하여 깊이 연구합니다. 공산주의자들, 그 사상과 그 철학들, 이런 것들 얼마나 많이 배우고 연구합니까? 그런 사상을 연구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시간을 들여서 배우고 알고 알아가는데, 우리가 정말 구원의 문제가 달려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배우고 부지런히 알아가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면 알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음식은 무엇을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음악은 어떤 음악에 관심이 있는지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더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고 그 사랑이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가 달려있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도 자세하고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우선적으로 살펴볼 것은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내가 메시아요 구원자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20세기의 최고의 변증가, 기독교 변증가 C.S. 루이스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를 구세주로 인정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사기꾼 미치광이 거짓말이라고 말해라, 거짓말쟁이라고 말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C.S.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던 이유는 인류 역사상 자신을 길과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한 사람을, 그렇게 말한 사람은 모두가 다 정신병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두가 다 자신을 갖다가 진리요 생명이요 길이라 이렇게 말한 사람은 다 정신병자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신병 병원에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그 사람이 정신병원에 들어온 이유는 한결같습니다. 내가 예수다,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쳤기 때문에 정신병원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있던 그 정신병원의 환자 한 명이 가만히 그 사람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나는 너 같은 아들 둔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정신병자. 자신을 메시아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정신병원에 가 있는 거죠. 다 이단이고 그런 사람들인 것이죠. 예수님 외에는 자신을 메시아라고 말한 모든 사람들은 다 정신병자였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류 역사상 바른 정신을 가지고 지극히 정상적이었던 그 많은 훌륭한 인물들도 예수님 외에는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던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메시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하신 말씀이 진리이든지 거짓말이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자신이 이렇게 증거했다면 2000년이 지나도록 인류 역사 가운데 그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적어도 예수님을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다 맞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 말은, 이 고백은 예수님을 정신병자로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다. 자신을 길이라고 고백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모든 인간은 자신의 힘으로 절대자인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애써왔고 지금도 애쓰고 있고 앞으로 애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그 어떤 노력과 방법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제시하신 구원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구원은 인간이 제시하는 방법으로 해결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방법으로만 해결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으로서 죄를 해결할 방법을 우리 측에서 하나님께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못한 사람이 가해자나 또는 판사에게 자신의 형량이나 벌금을 자신의 기준으로 제시할 수 없는 것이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범죄한 인간의 입장에서 구원의 길을 만들거나 내가 선을 행하거나 또 인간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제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제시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 제시해 주시는 방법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의 구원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으로 제시한 방법이 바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시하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을 만드시고 그 길을 내어주시고 친히 그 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오직 한 길, 구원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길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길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 아무리 우리 인간의 건강하더라도 길이 없으면 걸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집을 나서고 오늘 우리 교회까지 오셨을 텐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마도 어떤 분은 자동차로 오셨고 또 버스나 지하철 또는 걸어서 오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교통편을 이용했던지 길을 따라서 왔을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제가 한 10년 전인가요? 인제에 큰 수해가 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수해 지역에 제가 자원봉사로 한번 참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보니까요, 그때 당시에 얼마나 비가 많이 왔는지 그 천이 다 사라지고 범람하고 그래서 길이 다 휩쓸려 가지고 지형이 바뀌어 버릴 정도로 그렇게 아주 큰 수해를 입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군청에 도착해서 가보니까 거기에서 안내하기를 어느 마을에 가서 할머니 집으로 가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때 제가 강남에 한 대밖에 없는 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벨라라고, 잘 모르실 텐데 아벨라. 타고 가고 있었는데 가보니까 길이 끊겼어요. 갈 수가 없더라고요. 길이 끊겨서. 그런데 제 차만 못 가는 게 아니라 그 정말 최첨단의 그 세단도 갈 수 없어서 다시 그 뒤 후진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걸 제가 봤는데, 여러분 그걸 보면서 길이 이렇게 참 중요하구나. 아무리 좋은 차, 제 차와 비교되는 그 외제 승용차도 길이 없으니까 참 무용지물이더라고요. 갈 수 없더라고요. 여러분, 그걸 보면서 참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정말 괜찮고 정말 좋아 보이고 근엄해 보이고 또 교양 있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어주시는 그 구원의 기준에 부합하는 길이 없다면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연약하고 죄범하고 또 정말 부족하고 큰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신 그 구원의 길을 붙잡고 섬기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다면 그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구나. 오늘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 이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되어 주시고 그 구원의 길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딘다면 우리의 길은 참 기쁨의 날이고 또 소망을 가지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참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까지는 나의 힘과 노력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그 구원의 길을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이라는 구원의 길을 만드시고 보내주셔서 이제 그 길을 우리에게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은 예수를 구주로 믿고 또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인생의 참 기쁨과 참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 조용히 눈을 감고 우리 반주해 주실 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그동안 자신의 수고와 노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수고로운 인생을 걸어오셨습니까? 이 땅에서 열심히 뛰어가고 달려가는데 막상 그 길 끝에 아무것도 없고 또 주님도 계시지 않는다면 그때는 우리의 인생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길로 열어주셔서 그 길로 걸어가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이 시간 구원의 길 되신 주님을 믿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시고 또 점검하시고 주님 앞에 붙들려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시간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